반갑습니다. 어, 오늘 금요일 출근길 차가 하나도 안 막히더라고요. 그래서 좀 예상 시간보다 너무 일찍 도착해서 시간도 많이 남고, 어, 유튜브에 아, 요런 영상 내용 한번 올려봐야겠다 어, 생각은 하고 있었는데 계속 요 근래 시간이 안 나서 못하고 있다가 오늘 뭐 마침 잘 됐다 한번 찍어서 올려보자 해서 어, 이렇게 좀 얼굴이 좀 많이 늙었네요. 어, 거두절미하고 제 유튜브 영상을 어, 이 할리를 타시는 분들 또는 그냥 뭐 관심 있으신 분들 뭐 많이 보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 어, 할리 데이비슨 클럽 활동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드릴까 합니다. 제가 어, 할리 클럽을 한 이 년 좀 안되게 운영을 하면서 느낀 점 뭐 이런 것들 어, 일말의 거짓 없이 어, 있는 그대로 솔직하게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 테니 잘 새겨 들으시고 어, 여러분들의 취미 활동에 좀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선 처음에는 진짜 마음 맞는 사람들 어, 소수가 어, 뭐 어떻게 시작을 했어요. 이 뭐 클럽 활동 이렇게 클럽을 만들어서 이렇게 한번 타보자. 그래가지고 진짜 좋으신 분들 어, 뭐 한 열 대 남짓, 한 열세 대? 어, 거기서 이제 점점 음, 이 클럽이 이제 좀 노출이 많이 되고 뭐 여러 가지로 다방면으로 신경을 좀 많이 쓰기도 했고 어, 클럽이 점점 커졌어요. 커지면서 어, 되게 여러 사람들이 이제 막 유입이 되기 시작합니다. 그게 뭐 유튜브도 한몫을 하긴 했고 어, 뭐 인스타그램이든 아니면 뭐 이제 정비하러 가는 센터에서 어, 소개든 여러 경로로 유입이 되어서 한 육십여 명 넘게 인원수가 모이게 됐어요. 근데 그렇게 인원이 많이 모이기까지도 수많은 시행착오들이 있었지만 음, 중간중간 제가 운영진으로서 느낀 점은 너무 뭐 무작위로 받아서는 안 될 것 같다, 뭐 이런 생각을 하기는 합니다. 그리고 어 뭐 회칙, 이제 우리끼리의 규칙을 만들기도 했고 거기에서 발생하는 여러 가지 뭐 충돌들도 있었지만 음, 뭐 마음을 다잡고 어, 열심히 한번 이끌어 나가보자, 어, 그런 생각 하나만 가지고 어, 계속 최근까지 쭉 와서, 왔었는데 어, 이제는 뭐 더 이상 취미를 넘어서 어, 이 본업에도 지장을 미칠 정도로 어, 좀 피로도를 느끼면서 어, 이걸 계속 하는 게 맞는 걸까? 그런 의문감도 들고, 어, 그래서 이제 어쨌든 결론은 할리클럽을, 제가 만들었던 할리클럽을 제가 제 발로 나오게 됩니다. 어, 탈퇴를 한 거죠. 이 취미이기 때문에, 단순한 취미, 어, 내가 타고 싶으면 타고 안 타고 싶으면 안 타면 되는 거고, 같이 나와서 뭐 모여서 타고 싶을 때 타면 되고, 되는 거고, 그냥 혼자 타고 싶으면 또 혼자 타면 되는 거고. 어 근데 이제 좀 소속감 뭐 이런 이유에서인지 음, 혼자 타면 왜 혼자 타냐, 일로 와라 같이 타자, 아니면 진짜 그 안에서도 마음 맞는 사람들끼리 삼삼오오 모여서 타는 모습을 뭐 밴드든 어디든 올려서 나중에 이제 또 다른 누군가가 알게 되었을 때 왜 너희끼리 타냐, 나한테 연락 없이 왜 너희끼리 타냐, 공직을 올리는 거 없이 왜 끼리끼리 모여서 타냐, 편가르기 하냐, 여러 가지 뭐 말들이 많이 나옵니다. 음, 처음에는 회비도 없었어요. 어, 회비도 없이 모여서 밥 먹고 차 마시고, 그러면 그 중에 누군가가 총무 역할을 이제 하시는 분이 결제를 하고, 추후에 어, 다시 이제 공지와 같은 이제 게시글을 올려서 n분의 일로 입금해 주십시오. 굉장히 좋았어요. 깔끔했고. 근데 이제 인원수가 점점 많아지다 보니 월에 만 원이라는 어, 회비가 생겨나게 되고, 그 회비마저도 음, 결국에는 뭐 이 개월 이렇게 미납이 되시는 분들은 강제 탈퇴 처리를 하겠습니다. 뭐 이런 이제 규칙도 바뀌기도 하고, 어, 그런 과정에서 뭐 운영진, 운영진이 네 명이 있었어요. 그 과정에서도 아, 제 생각은 그랬어요. 회비를 걷는 거는 참 뭐 그건 나쁘지 않은 취지긴 하지만 이걸로 강제 탈퇴 사유를 만든다, 좀 그것도 아니라고 생각을 했고, 제일 좋은 건 회비를 걷지 않는 거, 그리고 어 뭐 잠정적으로 활동을 그 누구나 중단을 할 수도 있는 거고, 뭐 개인적인 일이 바빠서 뭐 가정사 여러 가지로 탈 수 없는 상황이면 어 잠깐 바이크를 쉴 수도 있는 거고, 근데 이 월에 만 원이라는 금액, 뭐 크다면 크고 뭐 얼마 안 된다는 돈이면 얼마 안 되죠. 이걸 이 개월 동안 안 냈다고 해서 강제 탈퇴를 시킨다, 이거는 조금 아니라고 생각했지만 어 다른 운영진 형님들 의견이 그러하니 좀 따라갈 수밖에 없던 뭐 그런 분위기에 어 그래 이렇게 한번 해봅시다. 어 그렇게 하다 보니 제가 또 개인적으로 의지를 많이 했던 음, 형님, 그리고 초대 회장님까지도 강제 탈퇴를 시키는 어, 그런 일들도 생겨나게 되고 여러 명 많이 잘라냈어요. 이 여러 사유에서 손에 피를 많이 묻혔죠. 음, 그러면서 뭐 제 마음은 편했겠습니까? 이 진짜 뭐 법인 단체도 아니고 진짜 뭐 우리가 뭐 생업을 위해서 다 같이 뭉쳐서 어 끈끈한 진짜 뭔가 그런 이제 조직력으로 결속되어야 되는 그런 집단도 사실 아니잖아요. 단순히 오토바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그냥 즐겁게 같이 타기 위한 모임일 뿐인데, 이게 점점 이 안에서 생겨나는 정치적인 것들이 너무 저를 지치게 하더라고요. 그냥 너무 싫었어요. 그래도 그냥 꿋꿋하게 뭐 어떻게 그냥 가보려고 했습니다. 별의 별 이야기들이 많이 나옵니다. 말도 안 되는 이야기들이 많이 나와요. 이 사람이 많이다 보면, 많이, 사람이 많이 모이다 보면 뭐 그럴 수 있다고 하는데, 이 진짜 고추 달고 나와서, 고추 달고 이 세상에 나와서 야, 남자로서 어떻게 저런 행동을 할 수 있을까 싶을 정도로 뒷말도 많이 하고, 어, 진짜 치를 떨 정도로, 어, 제가 그런 것까지 여기다가 이야기를 할 수는 없지만 여러분들이 상상하시는 그 이상의 일들이 많이 일어납니다. 의심하고 추궁하고 욕하고 심지어 순정으로 바이크를 타면 바보가 되고, 바이크 이걸로 바꾸세요. 바이크 이걸로 바꿔라. 동생아, 니 이거 안, 안 어울린다 니한테. 니 이걸로 바꿔라. 다, 다른 걸로 바꿔서 기변해라. 뭐 커스텀 해라. 핸들, 야, 순정으로, 핸들 순정으로 타면 바보 같습니다. 만세 올리십시오. 같은 취미를 가진 사람으로서 조언은 할 수 있겠지만 어, 그 사람의 취향마저도 무참히 짓밟아버리는 그딴 행동을 하는 사람도 있어요. 하지만 저보다 뭐 나이가 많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그냥 뭐 보고만 있을 수밖에 없는 뭐 제 자신도 조금 답답하기도 하고, 어, 뭐 여러 가지 이유에서 음, 저는 어, 탈퇴를 결심을 합니다. 어, 탈퇴를 하고 나와서도 음, 그냥 저는 이제 제 혼자 탈라고, 혼자 타는 게 또 재밌으니까. 얼마 안 있어서 경찰서에서 연락이 와요. 어, 선생님, 어, 이 신고 민원이 들어왔는데 어, 불법 튜닝 신고가 어, 들어왔습니다. 이러면서 경찰관도 잘 모르더라고요. 저한테 오히려 할리에 대해서 물어보더라고. 그래서 뭐 일단 뭐 튜닝을 어, 한 걸 알고 있었냐, 아니면 이제 그러니까 튜닝이 된 걸 알고 구매를 했냐, 뭐 이런 여러 가지 저한테 물어봤는데, 어쨌든 거두, 이것도 이제 이야기를 좀 뭐 중요한 건 아니니까 거두절미하고, 신고를 당했으면 아 그래요, 뭐 누군가가 신고를 했겠지, 뭐 이렇게 생각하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한 며칠이 더 지난 뒤에 어, 저희 기존 클럽에 다른 형님 한 분이 저한테 연락이 와요. 연락이 와서 하는, 하는 말이, 우리가 정기 투어 뭐 이렇게 가는 날 몇 대가 신고를 당했다. 근데 어, 신고를 한 사람이 니라는 말이 지금 나오고 있다. 니가 지금 의심이 되고 뭐 그런 말이 나와서 어, 내가 니한테 한번 물어보는 거다. 니가 신고했냐? 참, 그래, 이, 저는 학을 뗐습니다. 말만 뭐 형제, 뭐 의리 이런 걸 외치면서 같이 그냥 뭐 모였을 때만 좋은 척하고 그럴 줄 아는 거지, 뭐 실제로는 어, 소속 회원이면 형제고 탈퇴 회원이면은 역적인 겁니까?
그냥 뭐 다 싫어지더라고. 오토바이도 싫어지고, 음, 뭐 사람도 좀 싫어지고. 아, 그 전에 저는 신고를 받고 그냥 바이크를 바로 그냥 팔아버렸습니다. 그냥 타기가 싫어서. 어, 그렇다고 한들 어떻게 그 한때 즐거웠던, 음, 사람을 의심을 하고 또 그런 쓸데없는 말들을 만들어내고 그렇게 할 수 있는지, 어, 그게 과연 순수한 취미를 목적으로 가진 사람들이 어, 할 수 있는 생각과 말들인지 저는 이해가 안 돼요. 여러분들은 이해가 되십니까? 참 개탄스럽고, 어, 한때 같은 소속이었다는 것 자체가 좀 많이 부끄럽습니다. 아무쪼록 어, 이 할리라는 바이크 특성이 고가이다 보니까 음, 좀 여유가 있으신 분들 또는 어, 여유가 안 되지만 진짜 타보고 싶어서 쥐어 짜내서 타시는 분들 등등 있을 거예요. 근데 어찌됐든 이 우리나라에서 뭔가 고가의 뭐 승용차든 오토바이든 뭔가 좀 과시를 하고 싶어하는 뭐 그런 심리적인 게 사실 뭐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아마 클 거예요, 그런 것들이. 그래서 뭉쳐서 다녀야 되고, 하, 뭉쳐서 막 다니면은 으리으리하지 않습니까? 스스로 막, 아, 막, 어? 뭔가 좀 되는 것 같고. 근데 그 안에서는 일반 시민의 입장에서는 아, 저 새끼들 시끄러운 새끼들 좀 뭐 차로 밀어버릴까 하는 사람들도 있겠죠. 그리고 교통에 아무래도 방해가 되는 뭐 그런 떼빙도 사실 뭐 문제가 되는 건 맞습니다. 이런저런 여러 가지 이유로 저는 어 뭐 그런 교통에 방해가 되고 뭐 시끄럽고 뭉쳐서 다니는 것도 뭐 지치고, 그것뿐만 아니고 더 이상의 이 사람 간의 이 정치가 싫어서 탈퇴를 했는데, 탈퇴한 현재의 상황에서도 어 저를 의심하고 또 저에 대해서 쓸데없는 말들을 만들어내고 욕을 하고 어 밴드 안에서 음 제 사진을 올리고 조롱하듯이 댓글놀이하고 어 그런 것들을 보면서 참 기가 차더라고요. 근데 이제는 좀 해탈했습니다. 어 그냥 너희들끼리 그렇게 놀아라. 나는 내 갈 길 간다.
그렇게 생각하면은 뭐 마음이 편하더라고요. 이 영상을 보시고 할리 클럽을 어디를 가입을 뭐 하시겠지만 어 너무 많은 그 나의 어떤 이제 뭐 성향과 그리고 나의 뭐 개인적인 부분 너무 오픈하지 마세요. 나중에는 화살이 되어서 돌아옵니다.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바이크만 타러 나간다. 그냥 나가서 바이크만 타고 서로 간에 어떤 뭐 불필요한 이야기 이런 거는 일절 하지 않는다. 그런 마음가짐으로는 클럽 활동을 계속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어, 결론을 제가 내릴게요. 영상이 길어지면 안 되니까. 결론은 클럽 활동은 자나깨나 입조심. 제가 누누이 강조해왔던 겁니다. 지금 이 영상도 어 제가 만들었던 그 클럽 활동을 하시는 분들이 보시겠지만 어 분명히 다시 말씀드릴게요. 저는 처음부터 지금까지 계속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입조심, 입조심 하십시오. 뒤에서 남욕하지 마십시오. 없는 말 만들어서 사람 모함하고 그런 거 하지 마십시오. 오토바이만 타십시오. 오토바이 타려고 모였는데 오토바이 타는 거 말고 다른 거 하려고 하지 마십시오. 어, 뭐 더 할 말이 많지만 이만 줄이고, 다음에 뭐 <clears throat> 한번 뭐 실시간 방송을 또 한번 할 수 있으면 또 실시간 방송하면서 조금 더 디테일하게 어, 재밌는 이야기거리 많으니까 어, 여러분들한테 한번 또 전해드릴 수 있는 그런 내용이면 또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오늘도 이제 열심히 또 일을 해야 되니까 영상 여기서 끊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